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른 남자 차고남입니다. 오늘은 가성비라면 둘째라면 서러울 가성비 끝판왕 각 브랜드의 플래그십 세단을 준비했습니다. 최대 칠십 퍼센트 감가된 중고차부터 고장도 안나고 연비까지 좋은 플래그십과 출시한 지 얼마 안돼서 감가 폭탄을 받은 인기 모델까지 다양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오 세대 렉서스 엘에스 오백 에이치입니다. 엘에스는 렉서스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오 세대 모델은 이천십팔 년에 국내에 출시하였습니다. 흔히 렉서스는 감가가 안된다, 도요타 하이브리드는 감가가 없다 라는 말이 있는데 이 차는 이런 공식을 보기 좋게 깨버렸습니다. 신차 가격이 최대 일억 칠천만 원을 넘었지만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는 이천십팔 년식 초기 모델은 삼십 퍼센트대 잔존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독일 프리미엄 플래그십 세단 못지않은 가성비를 갖고 있습니다. 엔진은 알엑스와 동일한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엔진에 하이브리드 모터가 더해진 구조입니다. 엔진 출력만으로도 이백구십구 마력을 내고 모터까지 합치면은 삼백오십구 마력에 달합니다. 변속기는 도요타 하이브리드에서 쓰는 유성기어 방식의 일반적인 이씨비티가 아니라 도요타 최초로 적용된 multi-stage 하이브리드라고 이씨비티에 사 단 자동 변속기를 추가한 독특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속에서는 전기차처럼 매끄럽게, 고속에서는 마치 십 단 변속기를 쓰는 듯한 다단 효과를 주면서 부드럽게 가속됩니다. 플랫폼은 도요타가 고급차를 위해 개발한 지에이엘 플랫폼을 기반으로 합니다. 고급차를 위한 플랫폼답게 알루미늄과 고장력 강판을 대거 사용해서 무게는 줄이고 강성은 높였습니다. 그래서 캠리를 베이스로 만든 이에스와는 태생 자체가 다릅니다. 엘에스는 후륜 구동에 전장이 오 미터가 넘어가는 대형 세단이지만 하이브리드 효율과 경량화 덕분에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 킬로미터 초반대이고 도요타 하이브리드는 실연비가 더 잘 나오는 것을 감안하면은 유류비만 놓고 본다면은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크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외관은 렉서스의 최신 패밀리룩을 반영해 날렵하고 스포티하게 생겼습니다. 다만 엘에스는 전형적인 chauffeur driven, 그러니까 기사가 있는 회장님의 차인데 이렇게 스포티한 외관이 맞나 생각이 들지만 그건 제 생각인 거고, 북미에서는 S클래스 다음으로 많이 팔린 럭셔리 대형 세단입니다. 그리고 중고차를 사는 입장에서는 우리가 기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이에스와 큰 차이 없는 디자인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실내는 역시 비싼 차는 다르다는 걸 보여줍니다. 모든 부분에 가죽과 고급 소재가 아낌없이 쓰였고 정숙성은 동급 최상위 수준입니다. 노면 소음이나 진동이 거의 차단되어 조용히 미끄러진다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우선 렉서스답게 내구성은 뛰어나지만 부품 가격은 국산차 대비 확실히 비쌉니다. 사고나 큰 고장이 발생하면은 유지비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됩니다. 또 지엘에이 플랫폼은 주행 성능을 강조하다 보니 승차감이 이전 세대 엘에스보다 단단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전 엘에스의 특유의 물침대 같은 부드러움을 기대하셨다면 다소 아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오 세대 초기형까지는 터치스크린 대신 리모트 터치패드를 사용했는데 이게 조작성에서 불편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최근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야 터치스크린으로 바뀌었지만 초기형을 중고로 사신다면 이 부분은 감안해야 됩니다. 오 세대 렉서스 엘에스 오백 에이치는 렉서스의 내구성과 정숙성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감가는 크게 진행되어 이제는 합리적인 가격에 접근할 수 있는 플래그십 세단 오 세대 엘엑스 오백 에이치가 첫 번째 차량입니다. 두 번째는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지 구십입니다. 원래 이큐 구백이라는 이름으로 출시했다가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지 구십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름뿐만 아니라 외관 디자인도 좀 수정이 되었는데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하트가 생각나는 커다란 그릴보다 이전 이큐 구백에 적용되었던 제네시스 패밀리 룩 그릴이 좀 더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 구십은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답게 지 팔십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소재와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폭넓게 적용된 우드와 리얼 알루미늄, 그리고 가죽은 지 팔십과 확실한 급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감가를 엄청 때려 맞았는데 회장님들이 알에스 포 신형 지 구십으로 갈아타면서 법인, 리스, 렌트 물량이 중고차 시장에 쏟아졌기 때문에 수요가 많은 차가 아니기도 했고 공급이 많다 보니 감가를 엄청나게 때려 맞았습니다. 덕분에 이십에서 이십일 년식이라도 주행거리가 조금만 있다면은 신차 대비 약 육십, 칠십 퍼센트가 감가가 되었습니다. 이 정도 감가면은 한 급 아래인 알지 쓰리 지 팔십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는데 배기량 때문에 유지비가 좀 부담이긴 하지만 신차가는 일억을 호가했던 차량이라 훨씬 넓은 공간, 풍부한 옵션, 고급 소재까지 모든 것을 챙길 수 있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삼 점 삼 트윈터보, 삼 점 팔 자연흡기, 그리고 많지는 않지만 오 점 영 타우 엔진도 있습니다. 지 구십은 비록 에어 서스펜션은 적용되지 않았지만 대신 삼 점 삼 터보와 오 점 영 타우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사실 에어서스는 승차감은 뛰어나지만 내구성이 약한 부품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또 수리 비용도 비싸기 때문에 중고차를 사는 입장에선 오히려 없는 게 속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실시간으로 노면의 상황을 파악해서 상황에 맞는 댐퍼 세팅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고속에서는 단단하게, 저속에서는 부드럽게 댐퍼 세팅을 변경하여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다 묵직한 차체, 긴 전장 덕분에 기본적으로 플래그십다운 고급스러운 승차감과 정숙성 역시 차원이 다른 엔브이에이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차종 기본적으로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들어가 있고 엔진룸 방음 처리 역시 확실하게 되어 있어 시동을 걸어도 엔진 소리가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옵션은 생각나는 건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렉시콘 오디오, soft closing door, 이십이 웨이 전동 시트, 전동 커튼 등이 들어가고 중간 트림만 되어도 에이치유디와 adaptive cruise control도 기본입니다. 다만 출시가 이천십육 년이다 보니 첨단 안전 옵션의 버전은 조금 낮습니다. 예를 들어 신형 지 팔십이나 지엔세븐 그랜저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장치인 에이치디에이 투가 적용되어 있지만 지 구십에는 에이치디에이 원이 적용되어 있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한 세대 전 사양이지만 뭐 이런 부분은 크게 문제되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 구십에 들어간 람다와 타우 엔진은 치명적인 고질병은 없지만 워낙 배기량이 크고 차체도 무겁다 보니 연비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좀 많다면은 초기 비용이 좀 들더라도 엘피지로 개조해서 타면은 유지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훨씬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국산차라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유지비를 경험할 수 있는 매력적인 플래그십 지 구십이 두 번째 차량입니다.
중고차도 좋지만 신차와 같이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신차 살 때 발품 팔 필요 없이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랩 다운받고 몇 번 클릭만 하면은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받아 비교해 볼 수 있고, 좋은 조건을 제시한 카마스터에게 상담 진행 시 공오공 안심번호가 적용되어 불필요한 영업전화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신차 구매 시 꼭 필요한 금융 서비스, 자동차 보험, 신차 패키지와 타는 차량을 판매할 수 있는 서비스까지 모든 게 앱 하나로 가능합니다. 또 티맵에서 내 차 사기 기능을 통해 카랩의 비교 견적 서비스를 이용해 볼 수 있으며, 그리고 지금 친구 초대 시 카카오페이 상품권으로 변경 가능한 카랩 포인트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카랩을 통해 신차를 출고한 고객이라면 누구나 총 사십만 원 상당의 파손 분실 보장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출고 고객만을 위한 무상 카랩 케어도 혜택을 받아볼 수 있으니 정말 좋겠죠? 신차 이제 카랩에서 게으르게 사세요.
마지막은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 지엔세븐 그랜저입니다. 신차 판매량이 워낙 많다 보니 중고차 시장에 유입되는 물량도 많습니다.
잘 찾다 보면 감가가 많은 물량도 있고 용도 이력이 있다면 가성비가 좋은 삼 점 오 엘피아이 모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이러면은 삼십 퍼센트 가지고 뭔 호들갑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현대기아 에스유브이는 오 년이 지나야 이 정도 감가가 되고, 또 입장을 바꿔서 보면은 이, 삼 년밖에 타지 않았는데 중고 시세가 삼십 퍼센트나 떨어졌다면은 중고차 딜러에게 매각할 때는 그보다 더 큰 감가를 맞았을 테니 파는 입장에서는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지엔세븐 그랜저는 출시 당시의 디자인 때문에 스타리아 닮았다, 로보캅 같다라는 말을 들을 만큼 디자인 호불호가 정말 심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디자인만 제외하면은 판매량이 입증하듯 상품성은 부족한 부분이 없습니다. 그랜저의 사회적 이미지, 넓은 크기, 준수한 연비, 풍부한 옵션, 무난한 승차감 등 솔직히 모든 부분에서 평균 이상의 능력치를 가지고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디자인도 많이 익숙해져 이제는 제 기준으로 뭐가 이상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랜저는 현대의 내수 시장을 든든하게 뒷받침하는 현대의 대표 차종으로 내수 시장의 판매량과 영업이익을 책임지는 핵심 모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내수용 모델이지만 현대에서 심혈을 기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엔세븐의 최신 사양이 대거 적용되었는데 현대 차세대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인 씨씨엔씨가 적용되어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최신 기능을 지원하고, 또 케이팔은 화질도 별로고 음성 녹음도 안되는 일 세대 빌트인 캠이 적용되지만 지엔세븐 그랜저는 이 세대가 들어가 화질이나 기능면에서 블랙박스를 대체할 만큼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체는 현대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되었고 엔진은 최신 엔진인 스마트 스트림 계열 엔진들이 전 라인업에 적용되었습니다. 지엔세븐 그랜저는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열하기 힘들 정도로 모든 사양이 다 최신이 적용되었습니다. 차체 크기도 그랜저 역사상 처음으로 전장이 오 미터를 넘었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지팔십보다 큰 그랜저가 된 것인데, 구동 방식이 전륜이라서 실내 공간만 보면은 후륜 구동인 지팔십보다 훨씬 더 여유롭습니다. 또 동급인 케이팔과 비교해도 전장은 비슷하지만 케이팔은 쿠페형 roofline 때문에 이 열 머리 공간 손해가 있지만 그랜저는 생긴 것처럼 머리 공간이 부족하지 않아서 체감 실내 공간은 그랜저가 더 넓습니다.
물론 초반에 결함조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에이치유디 반사광 문제, 실내 잡소리, 도어 트림 유격, 소프트웨어 오류 등등 초기에 결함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현대차는 블루핸즈에서 만들어진다는 말이 있듯이 이제 이, 삼 년 지났으니 대부분 결함은 아마 전차주가 조치를 받았을 것입니다. 많이 팔리다 보니 결함이 더 많이 부각되는 것 같은데 정작 제 주위의 오너들은 큰 문제 없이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삼십 퍼센트대 감가를 맞은 모델은 이 점 오 가솔린과 삼 점 오 엘피지 모델인데 이 두 모델에는 아직도 칼럼 타입 파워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이 점이 좀 아쉽고, 이 점 오 엔진은 초반에 좀 문제가 있었던 세타쓰리 엔진이지만 개선형이 적용되어 그랜저에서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거의 신차급 컨디션에 뛰어난 옵션, 큰 공간, 그랜저라는 사회적 이미지 등등 부족한 것이 없는 썩어도 준치 그랜저는 그랜저라는 말이 딱 맞는 지엔세븐 그랜저가 마지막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